Good morning. 내일이 사실 제 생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에 친구들이랑 급하게 약속을 어제 잡았어요. 시간이 너무 안 돼가지고 또 생일 주간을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찍으려고 합니다. 일 끝나고 약속 장소에 걸어서 가는 중이에요. 오늘 늦게 끝나는 게 어쩔 수 없어서 바로 집 앞으로 약속을 잡았어요. Is that my birthday present? <laughs> 여기가 뇨끼밖에 없는데 뇨끼 메뉴가 엄청 많아. 페스토 뇨끼, mushroom 뇨끼, 볼로네즈 뇨끼. 이거 하나씩 진짜 다 먹으면 돼. 이거 랍스타, 볼로네즈 한 5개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거 양이 별로 안 커.
우리 다른 애들 시키기 전에 빨리 시켜.
그러니까 내 눈을 좀 바라봐 줬으면 좋겠어.
포인트 뭔데?
어?
아, 예.
그러네. 뇨끼 뇨끼 brothers.
이 글씨가 되게 귀여워.
와인 마실 때마다?
지나가면 오빠가 나한테 고노치 먹어봤니?
아. 어?
고노치? 나한테 고노치를 먹어본 적이 있니?
어. 어떡해, 은교야. <laughs> 맞아.
근데 그럴 수 있지.
나도 그런 적 있어. FUNGI가 fungi잖아. 근데 난 걔 fungi인 줄 알았어. Fungi잖아, fungi. <laughs> 갑자기 fungi 아니야? 근데 내가 되게 fungi라고 확신을 해서 아니야, 이거 fungi라 이러고.
Birthday Joanne.
예.
옛날 혜연이 집에서 그때 크리스마스였나 연말이었나
아우. 다시.
내 얘기 좀 들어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ello. 오늘은 저의 생일이고요. 아침에 손님 2명 하고 이제 오빠랑 같이 하루 종일 데이트를 하는 날입니다. 남편이 가자는 대로 오늘은 갈 예정이고요. 오빠가 알아본 또 아침 먹는 카페를 가는데 맛없으면 뭐 어때? 그래서
거기가 탑 팬케이크 카페.
헉, 진짜? 나 팬케이크 진짜 좋아하잖아.
그래서 가는 거야.
그래? 그리고 저녁에는 오마카세 가는데 작년인가 재작년에 생일 영상 보시면 제가 갔던 오마카세 집인데요.
작년.
재작년 같아. 내가 래쉬샵에서 일할 때거든.
응.
그때 갔던 아네카와라는 곳에 가서 오늘 또 먹을 건데 또 효정이랑 같이 먹기로 했어요. 저녁에는 효정이랑 헬시. 아, 대박.
뭐야?
무슨 한복판에 뱀이 죽고 있어?
총기가 떨어졌나?
좋네.
그지? 저기래요. 핫샷. 팬케이크 맛집. 여기 동네가 되게 조용하고 이쁘네.
거기 같다.
약간 파리 같은데?
아니, 거기 같다.
고맙네. 알아봐줘서.
아차.
어? Sweet potato fries 먹고 싶어. 그렇게 하자.
어우, 맛있겠다.
Yes. Sweet potato chip. Iced latte, please. Nice long black single shot, please. 생일이니까 뽀뽀 한번 해줘요.
어, 같이 지금 밥 기다리고 있어.
여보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맞아요. 오늘 생일이에요. Just in the middle, please.
이거 계란 추가된 건가?
Thank you very much. 이거 근데 국밥 아니에요? 이거 국밥 같은데?
감자떡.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소스에 절여오네?
시나몬 스크롤이라 그런가 봐. 원래
아니 그냥 뿌린 거네. 근데 이게 너무 꽉 차갖고 어떻게 다 먹어?
몇 겹으로 돼 있어? 맛있대.
근데 맛있겠다.
응. 엄청 단데 좀 눅눅해, 뭐가. 원래 이러는 건가 봐. 맛있어?
맛있다.
아, 그렇게 안 다네.
맛있다.
잘 골랐죠.
응.
잘 먹었대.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아서 엄청 에메랄드 빛이에요. 진짜 예쁘다. 바다는 계획이 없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왔어요. 이거 봐요. 와, 색깔이 뭔가 진짜 눈으로 보는 거에 반도 안 예쁘다.
저고리까지 하겠다.
너무 예쁘다. 아, 차가! 누가 누가 발꿈치로 빨리 걷나? 달리면 안 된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박수 쳐줬어. <laughs> 얼마나 웃겼을까. 나 마지막에 <laughs>
모자랄 보여서.
이렇게 보니까 내일 헬렌 언니 생일이잖아요. 헬렌 언니 생일 선물도 사고 둘러보고 데이트 좀 하다가 갈 겁니다. 헬렌 언니 선물을 뭐 줄지 생각해봐야 돼. 근데 약간 그 눈이 좀 기분 나쁘게 생긴 것 같아.
어디?
흰색이 더 예쁜데?
둘 다 똑같은 거잖아, 근데.
응. 물어봐.
물어봐.
빨리 물어봐.
아하.
오빠 거잖아. 빨리 물어봐.
응.
아, 하지 마.
I just want to want a different size. Yeah, I think it's just 괜찮네. 크다, 니한테.
예뻐?
이거 엄청 더러워, 이거.
헉? 메모를 적으셨다니. 이장님 아니세요? 귀엽다, 근데. 귀엽네. 이쁜데?
아니, 몰래 촬영을 해.
<laughs> 아니, 몰카가 아니라. 괜찮다.
속도만 좀 가려야 돼.
아, 진짜 훅 들어가지 마라. 진짜 말이 너무 이상해. 여보세요, 헬렌 언니 저 혜인인데요. <laughs> 언니 그 티셔츠 무슨 사이즈 입어요? 이거 대현 오빠 핸드폰. 네. 아, 대현 오빠한테 언니 번호가 없는 거예요. 전화를 안 하니까. 내 생일이라고 이거 줬다?
뭐야?
그래서 내 생일이 등록돼 있잖아. 이거 선물 줬어.
뭐야?
Happy birthday 하면 되고.
립밤?
몰라. 오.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고.
립글로스랑 스틱 아이섀도우. Thank you, 메카 맥시마. <laughs> 주는 게 어디야, 그지?
그럼.
왜?
신기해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니, 근데 이거?
근데 그거 약간 운동 아니지?
Countertop, please.
Yes. 세 명 자리가 우리 거야. 응. 내가 중간에 앉을게.
이거 허리 꼬꾸라지겠는데?
너 올라올 수 있어?
언니 저 그 정도로 작진 않아요.
너 배꼽에 있는데 의자가?
피우더라고.
First time?
No, second.
아, second.
Second time. Ah, I have nothing in my reports there. You Korean?
Yes.
Oh, nice. An oyster each, two sashimis, two entrees, main dish, claypot rice, dessert, inside a la carte. Have a look there. I'm happy to walk you through with everything you might not familiar with.
그래도 이게 뭔가 허리가 쫙 펴고 먹으니까 더 들어가겠다.
음료수 안 마셔도 되겠지? 음료수 안 마셔도 되지?
Any special occasion?
아, my birthday.
Oh, happy birthday.
Thank you.
돌려서 이렇게 한 번씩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테이블이 1, 2, 3, 4, 5, 6, 7.
6개밖에 없네. 킹하고
음.
Onion salad on top, yuzu citrus, winter citrus ponzu on the side, and the yuzu and underneath. We have some pickled black radish and fresh grated Tasmanian wasabi on the side.
Yep.
물. 아, 맛있다.
그냥 한국만 가세요?
이 아저씨
응.
어때?
어, 생각보다 안 비린데요?
응.
뭐라고요?
응?
이게 뭐라고요?
이게 아마 숙성 참치일 거야.
음,
응. 매콤하니 맛있지?
진짜 맛있게.
맛있다. 음. 어, 짱 맛있네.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이렇게 한 두 개, 세 개 먹다 보니까 네 개밖에 안 남았다 싶었는데 네 개 양이 많아요. 하다가 나중에 큰 것들이 오니까
메인 가고 이제 나중에 밥도 나와. 좀 천천히 먹을 거야. 밥이 너무 맛있었거든?
밥이 여기 진짜 맛있어.
뭐 밤이랑 버터랑 무슨 솥밥에 나와서 막 비벼서 줘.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오는 밥인데 돌솥밥 같은 게 나와요.
우와.
근데 그게 여기서 제일 맛있어요. 셰프 선생님이 자꾸 자꾸 이 접시를 봐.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어.
아, 우리 한국인이니까 있으면 바로바로 먹어.
그치, 그치.
먹는 건데 호주 사람들은 이제 하나 먹고 막 얘기하고 하나 먹고 얘기하고 이러는데 우리는 와 맛있다 <laughs> 기다려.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계란찜이거든? 아게다시 두부고 여기 옆에는 명란젓이 같이 온 거야 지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저게 명란젓이라고.
응. 맛있겠다.
아,
응.
맛있다.
두부라고요? 어. 여기 두부는 여기 두부는 쫀득해.
야, 여기 거랑은 좀 다르지?
음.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명란은 아닌데?
Enjoying it?
예.
Beautiful. Thank you.
근데 매워 그냥.
많이 매워요?
어, 이거 명란 아니네?
저한텐 매워요.
명란?
아, 근데 느끼한 거 확 잡아주는 매운.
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귀여워. 여기 콩이가 또 있네.
하는 거고. 맛있어?
맛있어.
이거 잉어 같아.
빨간 거.
Me spice.
이거 그때 그 밥 아니야.
Thank you.
그때랑 다른 맛 나왔다.
Thank you. 근데 우리처럼 진짜 이렇게 빨리 얘기 안 하고 먹고 나가는 사람은 나 진짜 천천히 먹고 있는 거야.
아니, 나 지금 엄청 천천히 먹고 있는 거야.
그냥 보통.
우리 어차피 여기 1시간 반밖에 못 있어.
This is a caramelized apple with almond sablé and miso caramel ice cream.
Thank you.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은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Hip hip hooray. 내가 혼자 하는 거야, hip hip.
와, 효정이가 사온 케이크다.
이야.
내가 맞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이거? 영상이 있대.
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혜은 언니의
사랑하는 혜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애니에. 아, 저기요. 아!
아, 너 찍고 있었어?
아, 이게.
Sorry, sorry, sorry.
저기요. 꺼졌어. 생일 축하합니다. 깔끔했어. Thank you.
아니, 너무 웃기네.